문제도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. 이거. 자, 보면은 자바에서 일이랑 일엘이랑 이거는 다릅니다. 얘는 int 취급당하고 얘는 long 취급을 당해요. 그러니까 이 일은 사 바이트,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얘는 어, 팔 바이트. 팔 바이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르죠? 자, 그리고 이제 일을 i에 넣을 수 있겠죠? 그 다음 얘를 다시 long에 넣을 때 얘가 필요할까요? 그쵸? 얘는 필요가 없어요. 자, 왜냐? 어, 이 i에 들어있는 수를 이 큰 컵에 따라봤자 넘칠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i는 정수를 담을 수 있는 작은 컵, 얘는 정수를 담을 수 있는 큰 컵 이기 때문에 이 작은 컵에 있는 걸 큰 컵에 아무리 담아봐도 넘칠 일이 없기 때문에 얘는 자동 형변환을 해줍니다, 자바가. 근데 반대의 경우 얘는 어, 얘는 얘, 얘, 얘구나. 얘는 자, 이번엔 반대죠? 이 큰 컵이 작은 컵에 들어가는 거니까 넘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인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넣으려면 어떻게 된다? 이렇게 하면 오류나죠? 얘는 실수를 담을 수 있는 큰 컵이고 얘는 작은 컵인데 큰 컵에 있는 걸 작은 컵에 넣으려고 하니까 오류가 나죠? 그래서 얘도 이런 식으로 형변환을 해줘야 된다. 이건 강제 형변환입니다. 이렇게. 근데 또 반대로 이거는 상관이 없겠죠? 네, 이렇게. 뭐 이거를 굳이 이런 식으로 붙여도는 되는데 굳이 할 필요는 없다. 자, 이게 이제 뭔지 다들 아시겠죠? 이게 끝입니다.